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십육 장 말씀입니다. 십오 절로 이십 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예, 그리스도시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너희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어, 지난 주간에 우리 선교사님이 오후 예배 때 종이를 한 장 주면서 다 시험을 봤어요. 복음은 뭔지, 그리고 기도는 뭔지, 전도는 뭔지. 그랬더만 다 마치고 난 다음에 종이를 저한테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목사님, 전에 제가 테스트했던 큰 교회에 안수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들보다는 낫습니다. 그래도 몇 명이 적지를 못했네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그래. 다 말씀을 이렇게 들었는데도 못 적어요. 이거 어찌 되죠?
오늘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런데 대부분이 예수님을 잘 몰라요. 우리 렘넌트들 진짜 예수님이 누구신지 늘 확인하고 고백하는 우리 귀한 렘넌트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태초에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대요. 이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어떻게 창조하셨느냐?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러면서 온 땅을 하나님은 말씀으로 창조를 하셨어요. 근데 유독 하나님은 자기 형상인 사람을 창조할 때는 사람아 있어라 그러지 않았다니까요. 하나님 충분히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았다니까요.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의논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우리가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한번 만들어 보자. <coughs> 그래서 흙을 빚어가지고 사람의 모양을 만들고, 그리고는 뭐하죠? 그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령, 살아있는 영, 영적 존재로 사람을 창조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어떤 복이냐니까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이다니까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복이다니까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을 주셨다니까요. 이러다 보니까요, 결국에는 뭐냐니까 온 땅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모든 지혜, 능력 이 속에 다 주셨다니까요. 최고로 많이 하니까 행복했다니까요. 근데 우리 사람에게 그 많이 하니까 문제가 하나 생겼다니까요. 사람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 그게 뭐냐 하니까 하나님을 떠나는 그 사단의 속임수에 걸려들어서 결국에는 많이 하니까요, 하나님을 떠나는 죄를 범하게 되어졌다니까요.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죽듯이, 나무가 땅을 떠나면 죽듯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지면 정녕 죽으리라, 정녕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다니까요. 이래서 마저 사람은 행복해야 될 존재인데 불행이 이때부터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하나님을 떠나다 보니까요, 영적으로 많이 하니까 고아가 되어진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늘 동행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떠나부터 보니까 영적인 고아가 되어진 거예요. 알고 보니까 성경에는 소속이, 신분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이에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 났으니. 그래서 만하니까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이 하나님을 떠남으로 사단이 완전히 그 속에 장악을 당한 거예요. 이제 이때부터는 만하니까 정신 문제, 마음의 문제, 이게 계속 끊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이 두려움, 염려, 이래가지고 많이 하니까요, 중독자가 되어질 수밖에 없도록 많이 하니까 끌고 간다니. 육신 문제, 그냥 문제가 아니고 평생을 살면서 내 뜻대로 한 번도 되어지지 않았다니까. 그래서 아, 나는 왜 이러지? 할 정도로 많이 하니까 완전히 무너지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이래가지고는 많이 하니까요, 계속 밤에 시달리는 거 있죠. 이래가지고는 불을 끄지를 못해. 잠을 편안하게 자지를 못해. 우리 렘넌트들 잘 자요? 근데 많이 하니까요, 잠을 잘 못 자요. 뭐 자다가도 계속 꿈에 있잖아요. 그냥 꿈이 아니고 꿈인지 생신인지 살아있는지 모를 정도로 많이 하니까요, 귀신 꿈을 꿔요.
어떤 친구는 보니까 코하고 입하고 귀하고 눈에 벌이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어 자기가 열려있는 모든 곳은 어렸을 때부터 막 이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막 입에 벌이 계속 들어오고요. 귀에 벌이 계속 들어오고 코에 들어가고. 엄마 나는 왜 이러지? 그런데 죽 엄마가 몰라. 어떤 친구는 보니까요, 집에 있는데 집에 딱 들어가면 그 거실에 밖에서 초인종 누르면 인터폰 이렇게 딱 볼 수 있는 화면이 있죠. 거기에 많이 하니까 새카만 옷을 입었는데 머리만 없어. 이런데 많이 하니까 계속 밤마다 보여요. 그리고 집에 가면 그게 있어. 이래가지고는 계속 많이 하니까 시달려. 우리 어, 상엽이하고 어, 사촌 누나인데 지금 저 북면에 있는데요. 자기가 그러려고 한 게 아니에요. 어렸을 때 이래가지고 있는데 학교 갔다 와서 딱 앉아가지고 만화 영화를 보면 옆에 누가 앉아있어. 엄마도 아니고 아빠도 아니야. 친구도 아니야. 근데 밥을 먹는데도 많이 하니까 맞은편에서 보면서 많이 하니까 딱 보고 있어. 이게 이제 나중되어지면 친구처럼 많이 하니까 같이 늘. 그래가지고 보니까 알고 보니까 귀신 봐요. 그럼 어찌 되죠? 근데 이런 일들이 많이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친구들 눈을 잘 이리 보면 눈 밑에 뚫어 맞은 것처럼 여기가 푸래요. 다크서클이. 근데 많이 하니까 이게 태어나면서부터 그런 것도 있지만 시달리면 이게 점점 내려와요. 목사님이 무속인들 딱 눈을 보면 지난 주간에도 미국에 오신 선교사님하고 진동에 갔는데 눈을 딱 보니까 말 안 해도 알 것 같아. 여기가요 새카매. 아, 무속인이구나. 시달리고 있구나. 많이 힘들구나. 이제 이러다 보니까 맞아. 신경질이 날 수밖에 없지. 왜 시달리니까 삶이 안 되는 거예요. 계속 어둠 속에서 마냥 고통을 당해요. 하는 일마다 안 돼. 하는 일마다.
목사님이 우리 이예순 권사님하고 전도하고 이렇게 쭉 하면서 한 분을 소개를 받았어요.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냐 하니까 그때는 카드도 없고 그럴 때인데 저기 마산의 불인시장에 서울 아 하면 다 아는 분이라. 서울 아동복 그러면. 근데 많이 하니까 이분이 오후 되어지면 얼마나 돈을 많이 벌었는지 가마니에다가 만 원짜리를 갖다가 이렇게. 근데 많이 하니까 이분은 십이 년만 되어지면, 십이 년째가 딱 되어지면 어려움이 와요. 그냥 어려움이 아니라 돈 벌어놓은 거 전부 다 많이 하니까 남편이 사기 다 당했어. 그래가지고 제로. 열심히 또 살아가지고 제로에서 좀 바꾸니까 그 다음에는 자녀들이 사고가 났는데 살 수 없을 정도로 사고가 나. 그것도 저기 군인의 높은 친구인데 이래가지고 많이 하니까 옷 벗고 거의 불구자로 그러면서 울면서 하는 말. 그리고 또 십이 년이 지났어. 남편도 집 나가버려, 자식도 무너져, 그 다음에 돈도 없어져. 그 자기는 이제는 술이 없으면 안 될 정도로 무너져 있는 거야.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나는 십이 년만 되어지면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끊임없이 온다라는 거야. 아, 이런 분도 있구나. 이런 분도 있구나. 그럼 얼마나 고생이죠? 거기다가 많이 하니까요, 가문이 무너지기 시작을 한다니까요. 가문이. 어, 우리 김혜숙 집사님 선생님 언니가 저기 캐나다에 계시는데 거기에서 같이 신앙생활하던 우리 어르신 한 분이 한국에 이십오 년 만에 한국에 처음 온 거예요. 이러면서 지난 주간에도 식사를 안 하고 얼마나 말이 하고 싶은지, 그 다음에 커피숍 갔는데도 계속 이야기를 하니까 김혜숙 집사님이 힘들다 할 정도로 말을 많이 해. 내가 보니까.
근데 이분이 하는 말이 있어요. 이십오 년이 지나고 한국에 와보니까 자기 동생들, 그 다음에 뭐냐니까 사촌들 다 뭐냐니까 무너져 가지고 있는 거야. 그냥 무너져 있는 게 아니야. 완전히 폭삭 무너져 있는 거야. 유독 자기만 무너져야 되는데 이 귀신이 캐나다에 따라오지 못하니까 캐나다에 가 있으니까 안 무너진 거예요. 맞아요? 아니요. 캐나다에도 귀신은 가요. 시공간을 초월해. 이분이 뭐냐니까 예수 믿은 거예요. 이래가지고 하는 말이 다 무너진 거예요. 미국에서 지난주에 설교했던 선교사님 언니들도 다 무너졌어. 다 무너졌어. 이래가지고 한 분은 진동에서 산에서 집 지가지고 그것도 허름한 집 지어가지고 지금 대나무 꽂고 무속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언니 목사님이 거의 이십 년 만에 갔는데 그때는 남편이 암에 걸려가지고 갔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냐니까 그 자리에 뭐냐니까 아파트가 들어와가지고 보상은 받았는지 모르지만 뇌출혈로 뭐냐니까 쓰러져가지고 도움을 받지 않으면 안 돼. 또 있어. 그리고 오빠도 창녕에 여호와 증인에 다니고 있어. 다 무너졌어. 근데 유독 선교사님이 복음을 전했는데 복음 전한 언니가 한 분 있어요. 복음 받고 지금 저 기장 거기에서 임마누엘 다니고 있는 복음 받은 언니가 있더라니까. 그 언니만 많이 하니까 나이도 많은데 많이 하니까 딸딸딸 끌고 다니는 가방이 있거든요. 캐리어 말고 요거 끌고 동생이 언니 집에 전도하러 오니까 기도하러 같이 따라왔어. 우리는 이제 창녕 가는데 자기는 아무데나 내려주래. 목사님 빨리 가셔야 되니까 저 현동에서 오면서 마산에 아무데나 내려주래. 어디 가실 거냐 하니까 부산 가야 된다는 거야. 나이도 많으신데 이거 끄고 이 가방을 내가 들어준데 가방에 보니까 당 떨어지면 먹어야 될 과자도 넣어놓고 장갑도 넣어놓고 뭣도 넣어놓고 많이 넣어놨더라니까. 근데 이분이 하는 말이세요. 예수 안 믿었으면 저도 그리 됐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아, 그래 말이야. 다 무너졌다니까. 여러분, 여러분 가문, 가정, 후대들 다 무너진다니까요. 그렇겠죠. 물고기 엄마가 새끼 물고기를 데리고 우리 물을 떠나자 해가지고 물 밖에 나왔어. 그러면 엄마 물고기만 죽는 게 아니고 누구 죽어요? 새끼 물고기도 죽어요. 새끼가 뭔 잘못이 있어요? 엄마가 물을 떠나자, 우리 물에서 이사 가서 땅에 가 살자. 그러면 그 물고기가, 붕어가 땅에 이사 왔어. 물고기는 죄 하나도 없어. 새끼 물고기는 엄마 따라서 왔어. 그런데 맞아? 엄마 죽을 때 새끼 물고기도 같이 죽어요. 그러겠죠. 저가 엄마 물고기다 이분이. 그러면 엄마 물고기다 이렇게 때리면 엄마 물고기는 컸으니까 이래 하는데 안 아프지?
아파요.
아프지? 죽을 만큼? 그 정도는 아니지요. 왜냐니까 엄마 물고기보다 머리가 더 단단하고 커요. 네, 엄마는 <laughs> 죽을 만큼 아픈데 <laughs> 애기 물고기는 별로 안 아파. 죽을 만큼은. 맞죠? 네. 그럼 봐봐요. 어른이 맞는 거하고, 저 송지성 선생님이 회초리를 가지고 백 대 맞는 거하고 저기 누가 주연이가 회초리 백 대 맞는다. 똑같은 세기로 주연이 죽을 수도 있다니까. 송지성 선생님 다리를 못 쓸 수 있고 다리 뿔라질 수 있는데 주연이는 죽을 수 있다니까요. 그 정도로 많이 하니까요, 무너진다니까요. 이래가지고 모든 불행이 다 찾아왔다니까요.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불쌍히 여겨셔서 여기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주셨다니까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길을 주셨다니까요. 그리고는 뭐냐니까요, 여기에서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사람에게 하나님은 용서하는 답을 주셨다니까요. 해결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뭐냐니까 사단을 이길 수 있는 큰 권세를 가지고 뭐냐니까요, 우리가 이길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길 수 있는 왕을 보내셔서, 통치자를 보내셔서 사단의 권세를 멸하셨다니까요. 그분이 누구냐 하니까 예수.
그분이 하셨던 일이 뭐냐 하니까 그리스도의 일을 하셨다니까. 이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요. 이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떠난 그 죄 문제, 저주 문제, 재앙 문제, 죽음 문제, 지옥 문제 해결하는 유일한 제사장이요, 사단의 권세를 멸하신 만왕의 왕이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요, 그리스도 구원자를 만나니까 보내셨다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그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메시아 구원자로 예수님을 모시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거예요. 이때 많이 하니까요, 잃어버렸던 모든 행복을요 다시 다 찾게 되어진다니까요. 돈이 많아서가 아니고, 좋은 대학 들어가서가 아니고, 성공해서가 아니고, 인기가 많아서가 아니고, 뭐냐니까요, 물고기는 물속에 있어야 되듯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이때부터 많이 하니까요, 신분이 바뀌어졌다니까요. 하나님의 자녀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대요. 이제 이 하나님의 자녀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그대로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하는 그 자녀를 보시고 시와 때를 통하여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보실 때 좋은 쪽으로 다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많이 하니까 세밀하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예요. 홀로 있는 요셉을 하나님은 노예 생활하면서 아무도 도와주지 않은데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맞아? 인도받는. 모세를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인도하셨듯이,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인도하셨듯이, 사무엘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은 홀로 있는데, 혼자 남아 있는데 하나님은 세밀하게 많이 하니까 인도하시는 거예요. 아마 우리 렘넌트들 인생에 반드시 혼자 있어야 될 시간표가 있어요. 부모를 떠나서 혼자 있어야 될 그 시간에 여러분 조금만 인도받으면 그 누구도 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에게 권세를 주셔서 보좌의 문을 열 수 있는 권세를 주셨다니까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움직일 때마다 하나님은 천국에 있는 경호원을 보내가지고 세밀하게 많이 하니까 지키신다니까요. 누구죠? 천사. 그러니까 맞아? 흑암의 권세 사단이요, 완전히 많이 하니까 무너져요. 최고의 행복을 누리는 길이 뭐냐? 오늘 보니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절대로 만날 수 없는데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시고 채찍 맞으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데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자녀가 되어졌다니까요. 이번 한 주간 진짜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가 되시는 사실을 누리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렘넌트 시기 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적으로 삶 속에서 최고로 누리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